승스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승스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때는 바야흐로 2025년 6월. 이 사람들과 있으면 웃음이 나는 이유가 고기 때문일까? 사람들 때문일까? 영상을 보며 파악해보자.
야, 지하철 왜 이렇게 막히냐?
놀라운 언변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승우씨. 그는 오늘 20분이나 늦었다.
야, 기도 많이 해라.
까마득히 어린 동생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승우씨. 한강뷰 집을 사게 되면 밥을 산다고 한다.
하여튼 하나님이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어떻게든 서울에만 인도해 주신다면.
뒤늦게 포장해본다.
예건이 형 양꼬치 먹으면 다른 거 못 먹어.
진짜. 나 그대로 양꼬치 못 먹잖아.
못 먹지?
못 먹어, 양꼬치를 못 먹어요.
하연아, 여기 양꼬치는 맛이 다를 거야. 진짜 먹어볼래요. 먹어봐. 아니, 여기 사장님이 이거 먹고 10kg가 쪘대요. <laughs> 여기 진짜.
예건씨에겐 든든한 동생이 있다.
그때도 했었는데 아니었어. 아니야, 예건이 형 하여튼 아니야. 안 사귀는 게 아니고, 아니.
그만 실수를 해버리는데 형에게 더 큰 상처만 주어버린 승우씨.
아니.
이런 얘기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양 앞다리살 괜히 계속.
우리 승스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승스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누가 소리 내는 거야?
쪽팔려?
누구야?
파이팅!
각자 학년 포즈라.
아, 각자 학년 포즈.
나 학년 포즈, 야, 우리 학년 포즈 이건가?
너가 아이디어 이런 거 잘 내서.
잠깐만요.
주도해주세요, 여기서. 왜냐면 반장님이에요, 여기서. 부산 포즈, 부산.
넓다. 부산? 부산 이거예요?
왜 웃어요?
진짜 군대인 줄 알았네.
왜 웃어요?
아, 나 웃겨가지고.
근데 이거 갑자기 군인 됐는데?
네. 아니면 이거?
나 이거 좋아, 이거.
내가 너무 웃어버렸어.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좋은데?
아, 그러면
그럼 서울. 난 서울.
아, 서울 하자, 서울 하자.
서울. 서울이 좋아.
서울해, 서울해.
서울에.
서울이 좋아.
아, 서울에서.
아니.
뭐였어?
에이, 아, 오늘 이렇게 강남 밤에 와봤습니다. 오늘 토요일 밤이기 때문에 사람이 진짜 많죠?
좀 이따 가다가 길거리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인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헐, 진짜 팬인데. 진짜 팬이에요.
진짜요?
네, 진짜 팬이에요.
구독하셨나요?
아, 제가 진짜 보려고 따라왔어요.
네, 줄을 서세요. 줄을 서세요.
있잖아, 다 쳐다봐, 진심.
아, 다 쳐다봐.
다 쳐다봐.
아, 원래 다 쳐다보지.
유튜버. 뭔가 좀 이런 분위기인 GBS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하죠. 그러니까 좀 편하게 뭔가 그냥.
맞아, 재밌지.
근데 이 바이브는 사실 어디에 가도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이 조합은 만날 수 없잖아요.
안 나와, 안 나와.
알죠?
그럼요.
너무 웃기잖아요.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아니야, 없어.
난 아니야, 난 없어.
없어, 없어. 대체 불가능해.
여기만 있어. 여기만 있어.
오늘 또 밥 먹었다 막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지?
아니, 진짜 진짜.
네?
진짜 근데 좀 달라요.
아, 근데 진짜 달라.
진짜 좀 달라. 그래서
네. 하정현 미술관.
아, 진짜? 진짜 어디까지
소중한 사람들과 하루를 마무리하는 승우 씨. 웃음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역시 좋은 사람들 때문이었네요. 잠깐, 승우 씨는 좋은 사람들을 어떻게 만났을까요? 바로 교회에서 만났습니다. 서초사랑의 교회에서 25년 11월 9일 여러분들을 위한 축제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DM을 달라고 하네요.
기도하겠습니다.
머리밖에 안 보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젊은 GBS 한 명 한 명 이 자리에 허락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텀이 끝났는데도 이렇게 이 자리를 계속해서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만남의 복을 주셔서 계속해서 나눔을 이어갈 수 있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각자의 환경 안에 있지만 항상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가 계속해서 나눔을 이어갈 수 있는 GBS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배우자의 복을 주셔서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가정이 선교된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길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네, 잘한다.
시크릿들?
시크릿들.
시크릿들은 다 컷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이름을
나 여기서 버스 타고 와가지고.
네, 가요 형. 한 달 뒤에 영상 올라올 거예요. 형 가셨으니까 2차 갈까? 젊은이들끼리.
아니, 젊은
<laughs> 젊은이들끼리 2차 한번.
근데 원래 이제 과장님 가시면.
그러니까. 자.
그런 말이 생각이 나. 젊은 애들끼리 2차 가자.
자, 그럼 여기서 인사합시다. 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